자, 유형 127번은 별표를 칩니다. 자, 시험 문제에 자주 등장하는 겁니다. 자, 역함수의 정의식 요 말은 어떤 함수 f와 그 다음에 g가 서로 역함수 관계입니다. F와 g가 서로 역함수. 자, 그때 요 두 놈을 합성을 시키면 서로 역함수일 때 두 개를 합성을 시키면 이놈은 항등함수 x가 되더라 하는 게 뭐 역함수의 정의식입니다. 어떤 함수 f와 그놈의 역함수 g라고 하면 두 놈을 합성시키면 항상 x가 된다 하는 겁니다. 이놈을 이용해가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f와 g가 서로 역함수. 합성을 시킨 놈이 항등함수 x가 되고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는 겁니다. 그럼 좌변은 합성함수의 미분법으로 f를 미분하고 그 다음에 괄호 안에 x자리에 들어가 있는 이놈을 미분해가 곱해주는 게 합성함수의 미분법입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은 x에 대해서 미분하면 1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찾는 거는 f, 역함수의 도함수니까 요놈 이 말입니다. 그럼 앞에 곱해진 요놈이 넘어와서 나누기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하라는 g-x 요놈이, 그 다음에 분모로 f-, 그 다음에 gx 분의 1 요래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요 식을 꼭 기억을 합니다. F하고 G가 서로 역함수일 때 이 말입니다. 이놈을 이용해가 문제를 풀어나갈 겁니다. 자, 공식을 잊어버리면 역함수가 나오면 항상 좌변은 합성, 우변은 항등함수, 양변 미분 요래 기억합니다. 자, 252번 미분 가능한 함수 fx 그래프가 그려지가 있고 그 다음에 1일 때 함수값이 2다 하는 조건이 주어지가 있습니다. f1의 값이 2. 자, 그 다음에 f-1이 3f1이다 이런 f1의 값이 얼마? 2. 그럼 여기에 2 잡아야 하니까 두 번째 조건이 f-1 이놈이 6. 그림에서 주어진 거는 f1이 2. 자, 요 두 개를 가지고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fx의 역함수가 gx다 이런. 그럼 저 두 놈을 갖다가 합성을 시키라 이 말입니다. F하고 G하고 합성, 그 놈은 항등함수. 양변 x에 대해서 미분. 그럼 f- 그 다음에 gx 곱하기 g-x 그 놈이 1 요래되고 요 앞에 요 놈이 넘어가서 나누기를 하니까 g-x 이놈은 그 다음에 f- gx 분의 1 요래 정리가 되는 거예요. 구하라는 놈이 g-2, 그럼 여기에 2, 요 x 자리에 2 잡아연 거 이 말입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값을 구해야 되는데 g2의 값을 구하시오 이 말입니다. 근데 g라는 놈은 f의 역함수입니다. 그래서 f 역함수에 2 요거 구하시오 이 말입니다. 이 값을 갖다가 t라고 놓고, 그러면 역함수에 대한 함수값이니까 뭐 요 놈을 떼면서 자리를 바꾸는 겁니다. 이게 성립한다 이 말은 ft가 얼마? 2가 나오는 요 말입니다. 요 t값 이 말입니다. 근데 문제 그림에서 f1의 값이 2다 이랬으니까 요 t값이 얼마? 1이 되는 겁니다. 요게 1이다 이 말입니다. 요 값이 1이다 하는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결국 요 놈이 1이 되고, 다음은 구하라는 놈은 분모가 f- 갈로가 1이 되고 요거 구하라 이 말입니다. 문제에서 요 값은 주어지가 있었습니다. 6이라고. 답이 6분의 1 요래 정리가 되는 거예요. 꼭 할 줄 알아야 됩니다. 253번 마찬가지입니다. 자, 함수 fx가 3차로 주어지가 있고 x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그 다음에 이놈의 역함수가 g다 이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y equal gx 위에 x좌표가 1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럼 구하라는 거는 g 다시 뭐 1 요거 찾아라 하는 말입니다. 자, 구해야 되는 거는 g인데 문제에서 주어진 거는 역함수 fx입니다. 그럼 또 역함수 문제니까 두 놈을 합성을 시키는 겁니다. 자, 요 놈이 x가 되고 양변을 미분하니까 f- 그 다음에 gx 곱하기 g-x 요 놈이 1. 그래서 g-x가 f- 그 다음에 gx 분의 1 요래 되는 겁니다. 요거 꼭 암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구하라는 거는 그 x자리에 1 잡아연 거 이 말입니다. 여기에 1 잡아연 거 이 말입니다. 다시 요 g1의 값이 필요한데 g1, g는 f의 역함수 이 값을 t라고 놓을 겁니다.
그럼 함수 f에 대한 조건으로 바꾸면 이놈과 이놈이 자리 바뀌는 겁니다. Ft가 1 요 말이고 y값 1이 나오는 x값 t를 구하시오 이 말입니다. X자리에 t 잡아였고 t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t, 그놈이 1이 되는 t값 이 말입니다. 요 등식을 만족하는 t값은 1입니다. 1 잡아야면 1 나오니까. 이해됐습니까? 역함수가 존재하면 1대1 대응이니까 y값이 1이 나오는 x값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값이 1 요래 내는 거예요. G1이 1, 그럼 요만큼이 1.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f-1 분의 1 요래 되고, 함수 fx가 주어지가 있으니까 이놈은 쉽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fx의 도함수 f-x는 주어진 3차식을 미분을 하는 겁니다. 미분하니까 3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이고 그 x자리에 1 들어간 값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놈은 2, 기울기는 2분의 1 요래 구해지는 겁니다. 정확하게 정리를 해놓습니다.